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은 세계 최고의 게임쇼에 참가하게 됐습니다. 어떻게 하는 건지, 그리고 어떤 상품을 받을 수 있는지 한번 살펴보죠.
초대, 초대.
잠깐만. 다음. 이거까지는 알겠어. L로 이동하고, R로 카메라 조정하고. 확인.
됐나?
된 거야? 됐다.
됐어요?
야, 이게 뭐야?
어우, 안녕하세요. 오. 잘 봐라. 잘 봐. 어? 어떻게 하는지 내가 보여줄게. 결승전에서 만납시다.
아, 나 맨 뒷줄인데?
어디냐, 너 안 보인다.
맨 뒷줄, 맨 끝에.
안 보인다, 안 보인다. 점프!
왜? 으아!
점프! 어, 야, 야호!
우와!
야, 나 맨 앞까지 날라와서 대박.
엄마야! 와!
아이고.
우와!
아이, 바보들아, 비켜. 비켜, 비켜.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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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아이고, 씨.
<laughs> 개판인데? <laughs>
그렇지. 안 돼! 안 돼!
아니!
오!
와!
크림 바람피기 세우기 돌았어요? 들어왔어요? 어디까지 가고 있어요, 지금?
겁나 어렵네, 이거.
으! 중앙으로 간다. 안 돼! 여보, 어딨어?
와!
5명 성공?
와! 와!
빡! 안 돼! 이대로 탈락할 수 없지, 내가. 오씨.
우와! 우와!
여보, 성공했어?
네. 우와!
성공했다고?
네.
안 돼. 안 돼! 나 실패했어!
쿠키 떨어졌어요?
<laughs> 나 실패했어!
쿠키 어디 있어?
맨 위에서 네 번째 떨어졌다.
난 어딨냐?
그래, 합격한 거 맞아요?
응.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찾았다. 노란색이랑 핑크색 섞여 있는 거.
아! 야, 야, 야!
캐치.
빨리 일어나는 거 없어?
그런 거 없어요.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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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이 좋아.
오씨.
<laughs> 선생님, 일어나야죠.
어이!
어? 선생님, 왜 바닥을 기어댕겨요? 어? <laughs> 거기 아니다.
아!
뚫고 들어가요, 뚫고.
와!
<laughs>
우와! 안 돼!
어, 또 있어.
아!
실패!
언제 와?
야, 이거 우리, 그걸 맞추자.
뭘?
그 외형을. 코스튬을. 준비! 안 보인다.
쿠키 어디지? 쿠키 앞줄이네!
나 첫 줄. 어, 난 앞줄이야, 앞줄. 개꿀. 와!
우와! 우와!
그렇지! 앞쪽으로 튕겨 나왔다. 그렇지, 순위권! 순위권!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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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아, 여보, 여보! 여보, 왜 구르고 있어, 여보! 여보, 왜 대굴대굴 구르고 있어? 어?
우와!
여기서 선택을 잘해야 돼. 정면으로 갈 것인가? 아, 안 돼! 아!
와!
옆으로 가야 되겠다, 안 되겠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여보, 오른쪽으로 날아갔다, 여보. 여보, 왜 그렇게밖에 못하는 거야? 잘하라고, 이렇게.
<laughs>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그렇지! 내가 앞에도 막아줄게, 내가.
아!
아, 여보, 뭐 하는 거야, 여보! 여보! 여보, 내가 앞에서 내가 막아줄게, 애들. 애들, 내가 막아줄게, 내가. 애들 막아줄게. 빨리 와. 빨리 와, 여보.
아!
빨리 와. 빨리 와. 어, 여보 왔어? 왔어, 왔어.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뛰어, 뛰어, 뛰어. 뛰어, 뛰어, 뛰어. 됐다.
아! 사람 되게 많은데?
어, 이게 결승전일 거야.
이거 마리오 잘하잖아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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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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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뛰지 말고 걸어 댕겨도 돼.
우와!
야, 야! 야! 저 걸어 댕기라고. 점프 뛰지 말고. 걸어 다니라고! 걸어 다니라고. 걸어 댕겨, 그냥. 그치. 점프! 걸어 다녀! 걸어 다니라고! 마지막 층이야, 이제. 마지막 층. 정신 차려! 정신 차려. 그래, 그래. 다 밟아 없애버려. 떨어진 애들 바로 직사 낙사해가지고 줄게. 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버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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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 버텨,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마지막 층이다, 마지막 층. 이 밑에 없어, 이제. 어? 정신 차려. 여기서만 버티면 돼, 여보야. 정신 차려. 여기서 버티면 1등이야. 여기서 버티면 1등이야. 점프 막 뛰지 말고. 어? 점프 막 뛰지 말고 살아남아! 살아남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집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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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
아!
야, 이거 말이 되나! 아, 22초 주변에 꼬리 없어요. 네, 망했어요. 이제 끝난 것 같아요. 아, 옆에 꼬리 지나가요. 꼬리 지나가요. 아무거나 잡아. 훔쳤어요. 15초.
아!
15초, 13초 옆에 지나가죠. 지금 저 노란 놈 잡아, 저거! 저 새끼! 아니, 저놈 잡아. 7초, 5초, 저기서 TV 하고 있는 거죠. 저 잡아, 마지막으로 잡아. 잡으라고! 막판 합시다. 심기일전에서. 여보, 안녕? 여보, 이거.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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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떨어질 수 없어.
와, 나 <laughs>
왜?
죽었어.
죽었다고?
1등 한 번만 해줘요, 쿠키님.
마지막 데스매치인가?
1등 한 번만. 10분 남았어. 아, 꼬리 잡기다. 꼬리 잡기다. 꼬리 누구야?
노란 앤데?
쿠키 아니야?
나 아닌 것 같은데? 나 아니야.
그러네.
저 가운데 있었어.
이 넓은 데서 4명이서 꼬리 잡기를? 이거는 잡고 도망, 여기 있다! 도망만 잘 가면. 힘내, 쿠키!
꼬리야, 내려와. 내려와, 꼬리. 꼬리 내려와, 꼬리. 꼬리 내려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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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뺏겨? 와, 이게 뺏기네. 내놔, 꼬리. 내놔. 내놔. 어?
뭐 하는 거야?
어? 이거 안 뺏었어?
저기 있다. 또 뺏었어, 유니콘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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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 왜 잡냐? 어? 쟤 잡아야지, 쟤를. 그래, 구석에 몰아넣어, 구석에 몰아넣어. 야, 야, 멍청한 같으니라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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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팔 뻗는 거 귀여워.
얼마 안 남았어, 얼마 안 남았어, 얼마 안 남았어, 얼마 안 남았어!
안 돼! 도망쳐!
얼마 안 남았어, 얼마 안 남았어, 얼마 안 남았어.
20초만 버텨, 20초만! 그래, 그대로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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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달려!
어, 야, 이거 뺏긴다고?
안 돼! 아하!
다 뭐 축하드려요.
와! 와!
야! 와, 이겼어!
미션 성공.
봤습니까? 크림님.
오, 웬일이야!
어? 보였습니까? 이겼어요. 별거 아니네.
와! 쿠키님, 대단해.
네.
대단해.
대박. 감사합니다, 여러분.
너무 비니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쿠키님 진짜, 진짜 대단해. 좀 달라 보인다, 쿠키님.
그죠? 좀 달라 보이죠? 자, 오늘도, 진짜 감사합니다. 오늘도 쿠키와 크림의 방송을 봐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우승.
와, 우승.
<laughs>
<laughs> 고맙습니다.
싹 가능이지.
웬일이니?
보였어요, 크림님?
진짜 잘해, 쿠키님.
잘했죠? 마지막에 감동의 드라마였죠? <laughs> 그러니까.
셋이야, 근데.
아, 근데 이게 너무 재밌다. 재밌긴 재밌네요. 아무튼.
와, 고맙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방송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냥냥.